하나님이 기드온을 부른 이유는 그가 능력이 있어서, 그가 용감한 용사여서 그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그를 부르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를 부르신 거예요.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기드온은 계속해서 주저합니다. 하나님, 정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게 맞습니까? 하나님 나를 부르신 게 맞습니까? 나를 들어 사용하시겠다고 하신 게 정말 맞습니까? 인간적으로 보면 기드온은 참 믿음 없어 보였습니다. 불완전한 모습이었어요. 두려움에 사로잡힌 겁쟁이의 모습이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우리가 용기라는 말을 사용할 때 잘못 오해하는 게 있는데, 두려움 없는 게 용기가 아닙니다. 두려움 없는 건 객기예요. 용기는요, 뭐냐? 무섭지만, 두렵지만, 좌우로 흔들거리면서도 넘어져도 기어서라도 한 걸음 한 걸음 십자가로 나아가는 게 바로 용기예요.